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네, 저번에 한번 동대문 갔다 이런 과자를 한번 삼천 원에 구입을 해서 되게 맛있게 먹었는데, 달지도 않으면서 약간 좀 짭짤하고, 그러니까 근데 그 짭짤한 게 이제 거의 살짝 느껴지는 정도? 그리고 가격도 이 정도 되는 게 그때 삼천 원이었는데 동네 가니까 이걸 삼천육백 원에 파는데 조금 다른 회사더라고요. 리코스 해가지고 돼 있는데, 어, 라운드 칩스, 저, 나초칩은 똑같은데 좀 뭐라 그럴까, 안은 어떤지 모르겠네요. 에, 보시면 열, 엠에이치 없어. 어, 리코스 라운드 나초칩이고요. 유탕처리 미국 제품이고, 음, 옥-, 당연히 뭐 옥수수로 돼 있을 거고요. 딴 건 별로 없고, 영양성분 보시면, 음, 당류, 나트륨이 살짝 이것도 들어있는 제품이고요. 예, 우리나라 거 과자만 길들여 주시면 이런 과자가 포테이토 칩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 딱 드셔보시면 어, 뭐 이렇게 과자가 싱거워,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. 들 정도인데 먹어보니까 양도 많고요. 그 다음에 그 은은하게 그 달달한 게, 짭짤한 게 괜찮더라고요. 아직 살짝 짭짤한 맛이 나는데 이건 어떨까요? 예. 근데 이건 좀 덜 짜다. 그 저번에 먹어봤던 같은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 은은하게 좀 짠맛이 남아있어서, 근데 이건 좀 상당히 싱겁네요. 싱겁지만 또 살짝 또 짠맛이 나온 게 있고요. 단맛은 거의 없고요. 좀 퍽퍽합니다. 저번 거는 별 다섯 개를 드렸는데 이거는 솔직히 그 정도까지는 모르겠고 조금 간이 아쉽네요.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런 나초칩 같은 경우는 그냥 드시기보다는 소스랑 뭐 치즈 소스나 뭐 갈릭 소스 뭐 그런 거에다 찍어 드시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다르긴 한데, 네. 이 제품은 조금 덜 시-, 좀, 좀, 조금 싱겁다는 거. 그거 좀 참고하셔서 그거랑 비교해 주시면 좋을 것, 좋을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 저번 제품이 조금 더 나은 것 같고, 이것도 이건 뭐 소스에 찍어 드시거나 짠 게 전혀 싫다 그럴 때 드셔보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. 음. 이건 잘려 있는 거고 원래 이렇게 동그랗게 생겨 있습니다. 예, 참고하셔서 이런 나초칩 좋아하시면, 좋아하시면은 뭐 수입, 저, 저 수입과자 전문점 아니면 천원샵, 요즘 대형마트에도 종종 판매하니까 참고하셔서, 양도 지금 상당히 많잖아요. 예. 우리나라 이거 포테토칩을 이렇게 따지면은 물론 이건 감자고, 예, 뭐 유통처리가 한 거지만 그거는 이걸로 따지면 한 만 원 넘어가지 않을까 싶, 싶네요. 포테토칩 이 정도, 그 정도 양이라면. 예. 아무튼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